야, 왜 그래? 수원아, 괜찮아? 야,
저기 어떤 남자가 서 있었어.
아무도 없는데?
뭐야, 애 떨어질 뻔했네. 귀신이라도 본 거야?
분명히 있었는데. 우리 소원이가 다이어트를 하느라 헛것을 봤나 봐.
야, 소원아, 오늘은 먹자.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곱다잖아.
뭐야? 그런 말은 어디서 나온 거야?
야, 최정훈 교수님 맨날 하시는 말씀이잖아.
그래?
야, 가자. 단 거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그래, 가자, 가자. 단 거 먹으러 가자.
내가 샀지.
잘 샀네.
맛있지 않냐?
어, 맛있어.
소원아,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고마워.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그래.
소원아, 응? 혹시 물티슈 있어?
잠시만. 아니, 없어.
은하야, 뒤, 뒤에. 뒤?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너네 지금 장난치는 거지?
야, 무슨 장난. 너 아까부터 왜 그래?
나 갈게.
어디 가?
큰일 났다.
아, 좆됐다.
여보세요? 일일구죠?
야, 왜 그래?
아, 발 아파.
야, 잘했어.
아, 오케이.
쟤 진짜 속은 거 같은데?
카메라 봐봐. 잘 찍혔어?
야, 잘 나왔다. 이번 영상제 우리가 우승하겠는데?
그니까.
야, 근데 몰래카메라 왜 소원이 저 친구로 한 거야?
소원이가 평소에 공포 영화도 못 보는 쫄보거든.
아하.
소원아, 응? 혹시 물티슈 있어?
잠시만. 누나야, 뒤, 뒤에.
뒤? 뭐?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너네 지금 장난치는 거지? 야, 씨, 무슨 장난. 너 아까부터 왜 그래? 나 가야겠어. 응?
야, 오늘 이강윤 교수님 휴강이래.
네. 야, 야, 현우 소식 들었어?
현우?
그 있잖아. 우리 일 년 전에 몰카 도와줬던 애.
아, 현우 왜?
어제 아파트에서 떨어져서 죽었대.
응? 왜?
잘은 모르겠는데 자살한 것 같아.
재수없게.
뭐가?
아니, 하필이면 소원이 죽은 지 일 주년 되는 날 죽고 그러냐.
병신 새끼. 실패한 인생 loser 증명이네.
걔가 그래도 그때 솔지 너 좋아해서 몰카 도와주고 그랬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너무한 거 맞아.
아, 재수없는 얘기 그만하고 사진이나 찍자.
야, 이씨, 인스타충. 인스타 올리려고?
맞습니다.
여기 보세요.
넹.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씨, 뭐냐?
야, 이거 소원이 아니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이래? 뭐야?